시작하고요. 자, 지금부터 이 단계를 깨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계. 지금 방해하는 사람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끔이에요, 껌. 아유, 여러분들, 자, 보여드릴게요. 가뿐하게 넘어갑니다. 노래 하나 들으면서 가뿐하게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로이킴과 정준영의 이러지마 제발이라는 노래입니다. 껌이에요, 껌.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야, 상감님 스티커 백 개! 하하! 야, 이거 새로운 스티커네? 야, 스티커 모양이 새로 나왔네요. 아, 상감님 스티커 백 개 고맙습니다. 야, 아, 우리, 저분 초기 회장님인데, 아, 우리 상감님 스티커 백 개 감사합니다. 네, 초기 회장님인데, 그, 탈퇴했었어요. 아, 정말 고맙습니다. 상감님 스티커 백 개 정말 고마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야, 또 스티커 백 개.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또 스티커 백 개 정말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시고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요. 아, 우리 상감님 스티커 백 개, 아, 이백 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자, 일단은요, 이거 일단 올라갈게요. <laughs> 여러분, 제가 잘하는데요. 지금 스티커랑 별풍선 받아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그랬고요. 아, 지금 정신 차리겠습니다, 이제. 정신이 없어서 그랬으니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아, 우리 상감님 스티커 오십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우리 상감님 스티커 오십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졸라 짜증나네. 지금 계속 마법을 써서 그런 것 같은데 마법만 아니면은 될 것 같은데 지금 자꾸 마법을, 아유. 중일 종원님 우리 팬가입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떨어지면은 미친놈이에요. 상감님 우리 스티커, 야, 하하, 상감님. 네, 초기 여장이거든요. 와, 상감님 스티커 백 개 감사합니다. 하하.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나 미치겠네. 아, 우리 상감님 스티커 백 개 고맙습니다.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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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짜, 짜. 자, 에스더블유에스님. 와, 에스더블유님 스티커 오십 개 감사하고요. 우리 상감님 스티커 오십 개 또 감사합니다. 아, 에스더블유에스님 스티커 오백 개. 야, 에스더블유님 고맙습니다. 아, 닉네임이 너무 어려워요. 제가요, 별풍선이나 스티커 받으면은 정말 닉네임을 외워버리는데, 아, 너무 닉네임이 어려우면은 제가 외우기가 힘든데. 야, 상감님 이백 개. <laughs> 와, 우리 에스더블유에스님 상감님 정말 고맙습니다. 야, 스티커 진짜 너무 많이 받았어요. 야, 진짜 내일 진짜 다시 랭킹 쫙 올라가겠다. <laughs> 와, 우리 상감님 에스더블유에스님 고맙습니다. 와, 우리 다미님 팬가입 환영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리 상감님 에스더블유에스님 정말 고맙습니다. 아, 진짜 좀! 마법 좀 쓰지 말라고요. 복잡하게 진짜. 엘레니님 별풍선 일곱 개 감사합니다. 스봉가자님 별풍선 고맙습니다. 아, 우리 에스더블유에스님, 아, 상감님 정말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이제 쭉 돌파합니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야, 너네 뭐냐, 허접들아. 씨, 막아봐, 막아봐, 막아봐. 이제 못 막겠냐, 이제 못 막겠냐. 너네가 거기 돌파하기 힘들걸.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까불고 있어. 한두 번 해보나. 추천과 질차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한두 번 하냐고. 우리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한두 번 합니까? 기본 아닙니까? 기본 아닙니까? 기본. 야, 밑에서 스킬 써도 소용없어. 떨어질 것 같습니까? 안 떨어집니다. 여기서 발악하는 거야, 지금. 소용없다니까! 찐따들아! 여러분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요. 소용이 없어요. 물도 먹을 시간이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아, 이거는, 이거 뭔 개소리지? 아, 죄송합니다. 네. 우리 여러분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요. 어, 상감, 아니에요. 상감님 스티커 이백 개, 아, 이백 개 쏘셨다고 또? 아, 지, 아, 그거 읽어, 읽어드렸어요. 이백 개 쏘신 거 내가 언제 묻었어? 아니야, 뭐 읽어드렸어요. 아니야, 읽어드렸어요. 아닌데? 또 썼다고요, 이백 개를? 아, 이백 개 읽었어요. 읽었거든요. 아, 오십 개 쏘고 그 다음에 이백 개 쏜 거? 이백 개 쏘고 이백 개 또 쏜 거야? 그럼 사백 개 쏜 거예요? 아니야, 이백 개 한 번밖에 안 보였는데? 어휴. 사람들 오기 전에 돌파해야 되겠죠? 아씨! 아, 팬텀 졸라 띠꺼워. 팬텀 누구냐? 우리 여러분 추천과 절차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제 스트레이트입니다. 제가 이거 신 아닙니까? 아! 아, 우리 플라라님 별풍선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야, 미치겠네, 진짜. 여러분, 제가요, 저 조만간 그거 할 거예요. 초보자 만렙 육성. 획기적인 거, 획기적인 게 필요해가지고, 그거 한번 하려고. 나중에. 아란 끝나고.
우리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그거랑 인기도 일 등 따기. <laughs> 네, 우리 여러분들 추천과 질차, 아, 미치겠다. 잠깐만. 야, 사람들 오기 전에 가야 되는데. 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집중 좀 하겠습니다. 집중. 제가 너무 집중을 안 했어요. 네, 우리 여러분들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요. 집중을 너무 안 했는데 네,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런 스킬 따위 필요 없습니다. 저의 컨트롤이라면은 아이 껌이에요. 안 보여도 갑니다. 쭉쭉 가요. 저, 저걸 지금 방해하는 거야 지금? 우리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지금 가고요. 지금이야! 자, 여러분들 이제는 어, 거의 깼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작품절을 받게 될 겁니다. 어, 이제 지금 열한 시 반인데 작품절을 받으면 한 레벨이 어, 밸류팩도 있고 뭐 정펜도 있고 음, 심알바도 있고 어, 다 있기 때문에 음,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어, 좀 레벨업을, 레벨업을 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은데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레벨업을 좀 많이 하도록 하고요. 황인이 목소리 좋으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이거 레조넌스 끝나고 갈게요. 끝나고 가면 되지. 바보도 아니고. <laughs> 지디님 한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 안전하게 가야 돼. 지금 빨리, 빨리, 빨리 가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아, 안 보여. 어? 아, 매니저 떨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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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진지하게 가야 돼요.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깼죠? 이거는 뭐 거의 깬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이거는 거의 깼다 보시면 되고요. 거의 깬 겁니다, 이거는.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 단계를 마무리를 합니다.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떨어졌다니. 사기구나. 자, 일단은, 아, 와, 저 시청자가 지금 팔천, <laughs> 자, 여러분 추천 감사합니다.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